아니에요?
여기만 좀 바꿔줘야 돼. 일단은.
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.
그렇지, 그렇지. 다시 한번.
한번 쳐보세요, 이제.
아니요. 잠깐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.
그렇죠. 일단 시작만 좀 참아주세요.
어,
그것만 참아도 좀 달라져. 네.
아,
그쵸. 약간 힘이 실리죠.
아, 네, 그렇네요.
그죠? 요게 왜 힘이 실리냐면 내가 약간이나마 상체를 쓴 거예요. 지금 골프는 사실 몸통으로 치는 거거든요.
음, 네.
이 몸통을 움직였다가 몸통으로 치는 건데 지금 우리 느낌은 그죠?
허리 아닌가요? 몸통이요?
상체로 움직였다가 허리로 치는 거죠.
허리로.
그쵸. 그래서 이제 몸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근데 지금 우리는 다 팔로 치는 거예요.
아, 아,
음.
팔로 치면 아무래도 미스샷이 날 확률이 높아요. 왜냐? 일정하지 않으니까. 루틴이 없어지니까.
음, 음.
그래서 루틴을 만들기 위해선 큰 근육을 몸통으로 좀 써주는 느낌으로.